Baby squirrel, you's a sexy motherfucker.
Give me your, give me your, give me your attention, baby. I gotta tell you a little something about yourself. You're wonderful, flawless, ooh, you a sexy lady. But you walk around here like you wanna be someone else.
그래요. 예, 꽝 쳤어요. 예. 뭐 요만한 우럭 하나 하고. 어우, 자리 좋다. 아, 찌낚시가 있어서. 아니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안녕하세요. 예. 오늘 좀 잡아야 돼요. 예, 오늘 좀 잡아야 돼. 야, 여기 루어 낚시하는 환경이 조금 어렵구나. 그래요. 한번 해봅시다. 아수라 발발타. 물 색깔은 되게 좋네요. 물 색깔 되게 좋고. 와. 네? 얼로 던져. 다 걸리지, 얘긴데. 갑시다. 네. 갑시다. 딴 데로 이동합시다. 부산에서 좀 말도 안 되는 지금 낚시하고 있죠. 예. 수심은 나쁘지 않아요, 여기. 어, 좋은데? 뭐지? 물었는데 장대인가? 왔어요, 일단. 뭔지 몰라도. 아, 있어요. 아, 빠졌어. 아니, 나 있다. 광어 아닌 것 같은데. 계속 터는데? 아, 아, 성대다, 성대. 성대다, 성대.
네? 드세요? 드릴까요? 잠시만요. 저 어르신 드리, 드리고 올게요. 아, 멀리서 물어서 그래요. 히트. 아, 빠졌, 빠졌. 아, 빠진 것 같은데? 헐, 헐, 풀치다, 풀치. 이지, 이지 조금 나, 더 나오긴 해요. 어? 아이, 떨궜다. 예? 예. 옆 할아버지 달려오셨다가 떨어지니까 엄청 아쉬워하시네. 자, 그리고 우리 시청자분들 줄, 이거 이제 수심을 내릴 때 줄을 이렇게 풀어주잖아요. 전 지금 여기 잡고 이렇게 풀어주고 있는데, 우리 여러분들 이렇게 이렇게 풀어주는데 생각 없이 풀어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줄이 텐션이 늘어나서 빨, 예, 빨고 가고 당겨가고 이러면은 천천히 풀어주셔야 되는데 그냥 생각 없이 막 풀어주세요. 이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면 앞쪽에 파도가 많이 치면 앞쪽에 그리고 장애물 여, 연어 아니면 테트라나 이런 게 있으면 앞쪽부터 말려요. 그래서 라인 손상을 엄청 가게 되거든요. 근데 대부분 그렇게 하시더라고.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니고, 히트! 뭐야 이건? 설마 풀치? 떠서 먹었는데 광어는 아닐 것 같은데요. 어, 여기 고기는 잘 나오는데, 예, 고기는 잘 나오는데 뭐 힘 있는 게 힘을, 힘을 그닥 받지는 않네요. 성대 아닐까? 아, 풀치네. 나풀치 죽이네 여기. 어? 나풀치 죽이네 여기. 어떻게 해야 돼? 아, 나풀치 뭐냐고 이거. 뭐지? 와, 여기 풀치밭인가 보다. 바닥에서 위쪽으로 올리기만 하면은 턱턱 치는데? 오, 풀치가 많은가 봐요 여기. 한 마리 더 잡으면 풀치로 가자. 다 그런 거 아니겠어요? 몸빼바지 어떻게 협찬도 안 들어.
농어가 나올 만한 포인트인데? 농어나 그 뭐죠? 노래, 놀래미? 노래미? 예, 농어의 앞쪽에 여밭이 다 여밭이고. 오! 문중항 방파제로 이동할게요. 여기 문중 방파제라고 하네요. 바람이 옆바람이라 무늬치기 힘들 것 같은데. 여기 갯바위네요. 또 이쪽은. 오, 바닥이 뭐 상당히 위험한데 바닥이? 이쪽은 아닌 것 같아요. 수심도 낮고 수심이 뭐 한, 한 삼 미터권? 그거밖에 안 될 것 같아요. 음. 플랫들 많이 하세요, 부산분들? 어머나, 후루룩. 부산분들 어때요? 플랫 많이 하세요? 야, 밋밋하다. 여기 너무 밋밋하네 또. 바닥도 수심이, 수심이 없냐 왜? 처음에 갔던 포인트가 제일 마음에 드네요.
아, 메탈이 있어야 되겠구나, 여기는. 아, 이쪽은 지금 수심이 좀, 수심이 좀 나오고요. 예. 뭐 하나 나오겠지. 피딩인데 이제 바닥 싸는 고기 없을까? 그쵸? 덕을 얼마나 쌓아야 광어를 잡을 수 있을까? 부산에서 덕을 얼마나 쌓아야 될까요? 오, 입질이 안 오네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부산에서 낚시하시는 분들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